근데 오늘 하늘이 뿌예. 아주 맑지. 어차피 더운 거.
어, 오늘 산길이 느리네. 너무 느리네. 어, 살찌더니 아주 느려졌네.
하나 남았다고.
뭐가 남았는데? 아, 진짜. 간다. <laughs> 이따 봐. 어.
어차피 타는 거 아니야, 물에 들어가. 물에 가면 엄청 탈 것 같은데?
아, 물에? 물에 들어갈 땐 이거 뭐.
어.
여기 초록 색깔 티셔츠 입으신 분들은 페이스 러너 분들이세요. 이분들이 일반 달리기 하러 오신 분들이랑 같이 뛰는 건데요.
이쪽으로 두 줄로 설게요. 음, 어, 아, 막아가지고. 이쪽으로 두 줄로 서을게요.
팀은 이제 초급자 코스 pacing을 맡게 될 예정이고요. 그리고 상급자 코스 진행하시는 분들은 바, 반환점 이후에 알아서 자신의 페이스에 맞춰서 경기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희가 달릴 페이스는 일 킬로미터당 육 분 삼십 초에서 칠 분 사이로 달릴 예정이고요. 만약에 먼저 좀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희가 말리지 않기 때문에 알아서
<laughs>
근데 오늘 하늘이 뿌예. 아주 맑지. 어차피 더운 거.
네? <laughs> 안 돼. 저분들 너무 빠른데. 저분들 따라갈 수가 없어. <laughs>
이시 어필인데.
아주 여유롭고 좋구나.
자전거가 타고 싶구나.
자전거 이따 탈 거 아니니?
따르릉 따르릉.
아, 저기 들어가야 된다니.
시원하겠는데?
마셔, 마셔.
원래 내리막이 더 많아.
뭐, 뭐, 뭐 말만 하면 오. 공포가스 화이팅하네.
어, 나 러너 그
비켜!
오늘 척척.
아주 동그리가 아주 그냥 뒤로 텅텅텅 해서 <laughs> 텅텅텅 가는구나.
우리 거랑 버튼이 달라가지고.
어머니 안 꺼져.
오, 오, 바꿔줬어.
됐어?
전화.
아니다, 아니다.
전화하고 있습니다.
우와. 수영하신다. 우리 너무 양아치 같았나 오늘도? <laughs>
아닌가? 너무 이상한
맞네. <laughs>
그래도 안 돼요. 살려줘.
저 진짜 아까 우리 아까 저기 맨 처음에 만났던 데 있잖아, 씨유. 거기가 거기 푸드코트야. 근데 자전거, 아 자전거 바로 옆에 있네. 그 자전거를 대여해서 타고 가면서 거기 가서 먹을까? 그치, 자전거를 타고 가면서 푸드코트에서 좀 먹고 다시 가면서 어차피 시간 제한 없으니까.
시원해 이거 바른 쪽. 넌 대체 누굴 보고 있나?
네.
아니, 지금 한 시간 하는데 몇 분이나 걸리는 거야 도대체. 어? 어, 선크림 발라야죠.
어, 뭐야. 지금 준비해.
<laughs>
늦었는데.
아, 선크림 발라야죠.
<laughs> 우리 까칠해, 지금.
어, 네.
머리 그냥 같이 발라도 돼요.
네. 나도 처음 타봐, 따릉이. 처음 타는데 이렇게 많은 따릉이도 처음 봐.
너무
아, 네.
영상 보고 나가봐야 될 것 같은데? 나가면은 사람들 다 있어.
나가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너무 뜨거워, 앉아.
어디 가니?
아니 몸이 아니 그냥 달리기 하기 전으로 돌아. 야, 이 기어변수 어떡해?
아?
기어변수.
기업에서 어디 있어 이거?
아, 알았어.
안장이 너무 낮아.
안장 좀 올릴까? 무릎 나갈 것 같아.
왜?
안 잠기죠?
눌린 게 잠긴 거 아니야? 올리면 풀린 거고.
아니, 너무 높아서 다시 했더니. 무거워.
가보자구.
이거 좀 높은 것 같고. 아닌가? 높은 것 같기도 하고. 걸리는 자리려나? 아, 출발이야. 이거 높은 건가?
아니야, 맞아, 그게. 그게 맞아. 그래서 원래 양발을 내리는 게 아니라 한 발만 내리잖아, 자전거 탈 때. 안 타? <laughs> 왜 안 타? 아니, 언제까지 끌고 갈 거야?
어? 몰라, 오래?
아, 내 거 벌써 났어? <laughs>
우리가 왔잖아.
어, 나 수영도 잘하고 살아있는데 이제 뭐 먹고 자전거 탈라.
<laughs> 와우.
이거 커팅해달라고 그랬지.
이거 안 된대. 알아서 잘라 먹으래.
<laughs>
양쪽에 풀어서
부러뜨려?
그렇게 해서 자르래. 안에도 뭐, 뭐야, 이거 똥이야?
새똥 같아, 하얀 거.
이게 뿔뿔 뿔뿔
귀여워. 좋았어.
마지막 한 입을 남겨줘.
관절. <laughs>
다, 다 오등 아니에요?
아, 전혀. 아까 이 등도 나왔어요.
나왔어요?
아침에 하나, 저녁에 하나 드세요. 네.
오늘 시즌 온!
<laughs>
난 시즌 원, 시즌 오. 너 피지고 다 있지 않아? 치즈 다 있어. 어, 다 있는 거 없어. 확인한 네가 없어. 나와.
꼭? 못, 아, 옆으로 못 가?
나와, 나와. 어, 못 가.
<laughs>
여신이다.
누가 무슨 여신이라고요? <laughs> 언, 언니 달려. 아이 참네.
아니, 옥동자 먹어야지. 옥동자.
아이 참네 이 사람들이.
아.
뭐 먹을 거야?
나도 스크류.
거기 너무 멀다. 거리감 있다. 얘.
<laughs> 네, 뒤에 아이 아이 짠짠. 아, 아.
진짜
배달드릴게요.
맞추다 하신 거군요. 해주시면 제가 사용하세요.
아, 조그만 가방이었어?
와. 아휴, 정말 계속.
<laughs> 뭘?
아.
그럴 거는 없었던 것 같은데.
이거 닫아도 돼?
잘 가슈. 수고했어.
너 가지고 탈 거야?
그냥 들고 타지 뭐. 어차피 금방 내릴 텐데.
아, 색깔이 너무 튀었네 이거 지금.
<laughs>
뒤로 꽂았어야 되는데 이거 안 보이게. 아, 굉장히 인사하다 보니까 어, 그거야. <laughs> 어디서 많이 보던 게.
가.